오, 해피. 뭐야? 피크라, 피크라. 오픈. 아, 이리로 가야 되는데. 아, 여기가 입구야? 시부레. 나뭐 어디에 있었던 거야, 그러면? 아, 이게 다 방이야? 다 방이구나. 오! 아, 딱 좋다. 아. 나를까? 아, 아, 헬로. 안녕하세요. 사와리캄. 만나서 반가워요. 마이맨 쿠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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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니 쿠니 쿠니 2니살니 쿠니 쿠니 살니 쿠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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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2쿠2 쿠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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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묶는게더 이쁠 것 같은데? 어, 얘묶으니까 완전 한국 사람이네. 가울리고잉건가울리고잉가울리고잉 어, 가울리고잉 어, 애 무거우니까 리거우니 어, 소이 막 소이 막. 어, 끊긴 데 어, 뭐야? 이게 투기소이. 어, 소이 마. 어, 왜 해? 어이프네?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어, 너인주간 어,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어, 너화주 b 어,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어, 너 어, 너 화주간? 어, 너 화주간? 어, 너화가간 어, 너화주 베이비 예 베이비 소쇼미유 베이비 애가 있다고 기절어 두 베이비

m 마 m a Mama, 마 힘내라. 엄마, 힘내라. 네. 아 네. 오케이, 마마, 마마 m 마마, 마마. 네. 마마, a 마마마 yeah. a m a Mama, Mama, m a 베이비! a m a m a 이 a Mama, Mama, m 그냥 a Mama, m a 아 a 이 a m a 그냥 m a Mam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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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 어 m a

Oh okay. If I mean you give me one hundred baht. can? Okay. Oh, one, two. Three. Yeah. <laughs> 왜 애가 있냐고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로 아나 진짜 이런 애를 여기서 만나네? 네 <laughs> 애만 에었없도에서 한국에서 한국가서 비행기 서한다 진짜 야잘 봐봐 여러분 서한국에한에서 아, 한국에서 로본 여자 다합쳐서 얘가 제서 이쁘다니까 매력도 있고 적극적이고 인정? 국에서 한국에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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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한국 매일밤 나를 위해 저녁을만들어줄수있습니까 예. 나는 매일밤 수을먹습니다 나를 위해 만두시니 만들어줄 수있 a 니까 예~~ a 는 d when you can do t i k tock. I t i k t o k I see you t i k t o k I cook. I I cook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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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 ฉันดูในทิกเกอรแล้วฉันก็ทำตามมันอร่อยมากนะที่ทุกอางีเก่าก่อนที่จะเลิกกับฉันเขาเคยทำ้ายนั่นฉันทำ้ายร่างกายฉันมาก่อนเอโอ้เย้เขาอันนี้อันนี้แล้วก็ไลเตอร์แค่นี้โอเคเย้ 나도 폭행을 합니다. 오직 침대에서만. 진짜 나쁜 남자다. คุณเป็นสุภาพบุรุ 침대에서는 양아치입니다. 래나나 어떻게 나문나지아 그래. 버렸어 다 챙겼죠? 아 이렇게 문다아아샷다 닫... 아, 아, 내리고 영업 한 가구나 나 하나 있어. 와, <laughs> 하하하. <laughs> 북해에서 감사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 마위.